네, 서동구의 매직타임 함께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이죠. 예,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이일 서동구의 매직타임 함께 하겠습니다. 자, 아, 정말 뭐 뭐라 그럴까요? 그 결전의 날이라고 그럴까요? 예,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어, 오늘 지나고 내일 새벽 다섯 시, 다섯 시 반 사이 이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아, 있습니다. 뭐 다 좋다라는 얘기들은 다 나오고 있고, 어, 이러한 부분들이 반영이 되면서, 어, 미 증시, 뭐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모두 다우가 사만을 돌파하고 나서 조금 쉬는 동안에 연일 사상 최고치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요. 어, 반도체만 이제, 에, 이제 근접해 있는, 어, 이러한 모습이고, 엔비디아 역시 마찬가지죠. 엔비디아 역시 이, 이제 구백 고점 구백칠십사 불, 어, 구백육십칠, 뭐 이렇게 구백육십과 구백칠십, 어, 이제 이십 불 남아 있습니다. 어, 이러한 과정들 속에서, 어, 물론 엔비디아가 뭐 우리 시장을 좌지우지한다는 게 아니고, 어, 이제 가장 큰 이 에이아이 시대의 트렌드를 어떻게 주도하고 있는 엔비디아가 말을 해주느냐. 그걸 다 지금 주목하고 있는 거죠. 거기에서 파생되는 소위 낙수 효과를 우리 시장이 아, 먹을거리가 더 있겠구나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살아나면서 투자 심리를 회복시키는 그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내용들을 보면은 다 칭찬 일색이에요, 여러분들. 사실. 오히려 빠지는 게 이상한 분위기로 갈 정도로 여러 얘기들이 계속 거론이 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인데, 어, 엔비디아 실적 발표와 관련된 관전 포인트, 이 매경에서 잘 정리가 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요 내용들을 보시면 어, 결과적으로 지금 이번 달 오월 달 들어와서 월가를 비롯해서 글로벌 투자사 열한 곳이 투자 보고서를 업데이트하면서 매수 의견을 강조하거나 목표가를 높였다. 지난 월요일 날 제가 아, 여러분들에게 투코스 시간에 정리해 드린 내용들인데요. 어, 십이 개월 목표가를 기존, 어, 바클레이즈 같은 경우에도 팔백오십 불에서 천백 달러 삼십 퍼센트 가까이 끌어올렸고요. 또, 어, 전체적으로 골드만삭스도 십이 개월 목표가를 천 달러에서 천백 달러, 에이치에스비씨라든가 웰스파고, 어, 또 로젠블랙 이런 데들도 목표가를 계속해서 상향 조정을 했는데, 로젠블랙 같은 경우는 천사백 불로, 어, 원래 에이치에스비씨가 천삼백오십 불이었는데 제일 높은 천사백 불로, 어, 목표가를 대폭 상향, 예, 조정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얘기 나오는 게 이제 지난번 삼월, 어, 컨퍼런스 콜에서 얘기했던, 에, 블랙웰 플랫폼 언제 본격 출시하느냐, 그래서 요 공백기가 있는 게 아니냐라는 이런 우려들도 있고, 어, 또, 어, 하나 이제, 에, 기존 제품 라인인 호퍼 수요와 관련돼서, 어, 바로 에이치 백 또 성능 높인 에이치 이백 출시와 관련된 이런 것들이 이제, 에, 우리 쪽에 관련된 그러한 종목들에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어, 얘기들이다라고 보면 되겠고, 어, 일부에서는 이제 회사 분할을 하지 않겠느냐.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날, 아, 사 대 일의 액분을 했는데요. 바로 요런 것처럼 회사의 어떤 그 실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자신감이 있다면, 어, 기업 분할, 뭐 펩시 같은 경우에는 뭐 코카하고도 마찬가지고 뭐 몇십 년 동안은 계속 분할을 해왔죠. 예, 그러면서, 어, 또 일부에서는, 어, 자사주 매입도 선물로 또 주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엔비디아의 이러한 이벤트가 에, 정말 글로벌 주식시장을 좌우할 이벤트다라고 어, 모든 사람들이 입을 모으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내일 시장에서 이런 기대감들이 이, 미리 선 조정을 받았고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는 어, 이러한 에, 잔치 분위기를 조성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고춧가루 뿌릴 만한 거는 사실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전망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부정적인 얘기가 나오면 마치 아, 뭐 너무 우리가 기대가 컸네 하면서 어떤 실망 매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일부는 또 걱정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와 관련된 얘기들이 나오고 내일 마치 이제 뚜껑이 열립니다. 열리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상승은 누구나가 다 예상을 해요. 그러면서 부담 없이 박수치고 같이 동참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삐걱거리는 모습들이 나온다고 했을 때 그 다음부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저것이 아, 기대감만 당연하게 컸던 것이고 실적이라든가 이런 것도 부합되지 못하는 식으로 나온다면은 이거는 이제 뭐 집으로 가는 거지 뭐. 예. 환상에 사로잡힌 것이 환상이 깨질 수가 있는 거고. 그런데 그렇지 않고 눈높이도 너무 높고 또 기업의 실적 발표라든가 전망도 시장에서 예상하는 것 정도로다만 나와주는데 단기 차익 매물로 인해서 흔들리느냐, 그걸 판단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관점에서 제일 깔끔한 거는 그냥 뚜껑이 열리고 오케이 끝. 애프터 시장에서 급등 뭐 천불 찍고 뭐 이러면 뭐 아주 해피한 거죠. 그런데 삐거덕거리고 뭐 좀 설왕설래 있고 이런 모습일 때 우리 시장이 이제 어떻게 반영을 해주느냐. 그거는 딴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뭘로 보면 돼요? 바로 삼성전자보다는 기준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걸 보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십구만 원 이상을 유지하면서 치고 가느냐, 또는 한미반도체가 같이 동반해서 올라 상승한다면은 걱정할 게 없잖아요. 그렇죠? 예, 한미반도체가 계속해서 이렇게 두 달 가까이 고점 찍고 나서 십사만 원을 중심으로 왔다 갔다 횡보해 주는데 얘가 치고 나가는 모습으로 나오느냐. 그러면 thank you예요. 만약에 흔들, 조금 흔들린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이걸 이쪽으로 붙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그러한 과정, 얘네들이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한미반도체가 쉬고 있는 동안에 지금 새로운 고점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이수페타시스. 예. 요 종목도 이 삼 인방만 제대로 여러분들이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이 얘네들을 쫓아가든 물려도 쫓아가도 되는 거야. 그리고 만약에 엔비디아가 흔들리는 모습이 나왔는데도 얘네들이 만약에 견조하다면은 저점에서의 매수와 홀딩이고, 같이 음봉으로 무너진다? 일단 때리고 보는 거지. 천하의 하이닉스라고 하더라도. 다른 것들은 동반해서 움직일 거라고요. 그것만 여러분들이 내일 시장에서 중요한 포인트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고 내일 또 매직타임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간단한 얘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거예요. 다만 오늘이 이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이 미국 시장이 어제도 그랬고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는 이런 과정인데 나스닥도 그렇고 에스앤피 오백도 그렇고 우리가 계속 찌그덕거리죠. 그래서 뭐라 그랬습니까? 코스피는 상단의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고, 그렇죠? 하단에 대한 우려감도 크게 없습니다. 오늘은 들어오겠지. 또 외국인들이 선물 쪽에서 들어오든 현물 쪽에서도 매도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예, 코스피는 그래도 여전히 빨간 다이아가 유지가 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이 이천칠백에 대한 지지력들 잘 보여주고 있고, 코스닥이 이제 얘가 지금 오늘 어떤 식으로든 돌아서 줘야 돼요. 코스닥은 뭐라 그랬어요? 저항이 아니라 지지를 테스트하는 과정에 있다고 그랬죠. 바로 어, 에이치엘비가 사고를 친 거야, 사실은. 예. 그런데 이제 어저께 에이치엘비가 이틀 하한가 맞고 거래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걸 매매하라는 게 아니야. 단타 하실 분들은 그거 가서 백 원 뛰기, 천 원 뛰기 하실 분들은 하시지만, 그나마라도 급락이 진정이 됐기 때문에 지수에 미치는 영향, 거기에 오늘 테슬라까지도 급등 추세가 연출이 됐어요. 그렇다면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코스닥이 저점을 테스트하는 과정에 놓여져 있는데 이 칠백, 이 팔백사십에 대한 지지력을 일차적으로 잘 보여줘야 됩니다. 이게 만약에 또 밀려버린다면은 지-, 직전의 저점, 이게 사월 십구일 날 여러분들 이 순간적으로 밀려버렸던 이러한 자리들이잖아요. 이 팔백이십오를 또 테스트하러 간다? 그러면은 이게 다시 또 파란 다이아로 전환이 된다고, 잘못하면. 그러니까 빨리 오늘 최소한도 팔백오십 포인트 이상으로 마감이 돼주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러한 빨간 다이아에서 파란 선으로 전환되는 이러한 부분들이 팔백오십 이상 유지가 되고 팔백육십 선 이상이 빨리 안착을 해줘야만 다시 다음 주부터라도 팔백칠십, 팔십을 향해서 그리고 직전 고점을 다시 한번 try하러 가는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날 수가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오늘은 반도체 쪽들이 다시 한번 어저께 저점을 잡아주면서 반등 시도를 했었으니까 어저께와 같은 흐름들이 오늘 조금 더 나와줘야 되고, 이차전지도 에코프로머티의 블록딜로 인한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수급의 악재 같이 영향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오늘 좀 진정이 돼주면서 이차전지도 올라와 주는지, 이러한 부분들이 오늘 코스닥 시장에 대반등을 주고 지수를 방어시켜 줄 수 있는, 얘가 방어가 돼야만 코스닥의 이 핵심 섹터들 지수로의 영향력을 미치는 바이오 쪽들도 에이치엘비 때문에 같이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지만 반등도 지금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 최소한도 반도체, 이차전지, 바이오 얘네들이 뭐 동반해서 급등은 아니더라도 최소한의 지수 방어를 해주는 흐름들이 나와주느냐. 그러면서 내일 엔비디아의 긍정적인 모습이 나왔을 때 으쌰하고 올라올 수 있는, 그렇다면 우리 시장은 다시 다들 다 주요 국가들도 신고가 내고 랠리하고 있는데 소외된 이 흐름들을 만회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이런 관점으로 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뭐 관심을 어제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예, 오늘은 또 자동차 부품단들도 순환 흐름이 한번 나오겠죠. 코리아 에프티 같은 종목도 하방 잡아주고 다시 이제 빨간 시그널 나오고 있고요. 타이어 관련주들도 이렇게 급등을 하고 이격 좁혀놓고 이제 장대 양봉이 연출됐던 요 하단부 자리 단기적으로 접근해 볼 만한 그런 위치에 놓여져 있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까지 여러분들 이제 마무리가 다 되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하반기를 준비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하고 이번 일요일 날 저녁에 여러분들 특별 강의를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요일 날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하반기를 주도할 매직 종목 선침의 공략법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공부도 하고 종목들 어떤 것들을 바닥권에서 관심 있게 보면서 우리가 공략해 들어가야 될지 그런 포인트에 대해서 같이 공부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일요일 날 저녁 무료 공개 방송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온라인과 이데일리 유튜브도 아마 동시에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서동구 매직티비가 아니라 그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유월 일일 날 여러분들 돌아오는 다음 주 토요일이죠. 어, 아홉 시부터 어, 오전 아홉 시부터예요. 이때는 어, 유료 아카데미 강좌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갖고 어, 참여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내일 디제이에 아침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실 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잠시 후에 사십 분부터 회원 전용 방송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